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첫 이제 시험인 중간고사를 실행했습니다.
저는 삼십 점으로 획득을 했습니다. 네, 잘 나와주세요.
어, 저는 제가 목표하는 꿈을 이루도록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디디입니다.
우와, 따놓으면 좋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지금 좀 따놓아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얘는 마멜!
어, 이번에 좀 좋은 성적이 나와서 제가 재수를 했다는 거에 대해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샤리!
제가 한 번도 따놨었는데 또 따놓으니까 좀 더 안정이 되는 느낌이에요. 이 등은 사십 점으로 아오입니다.
와, 새로운 인물이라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강한 임팩트는 없겠지만 이번 기회로 저의 강한 임팩트 그리고 대학도 좋은 대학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파이팅!
감사합니다. 바닐라!
이 등이라는 저의 열심히 한 노력이 결과가 나와서 정말 행복합니다. 일 등인데요. 오십 점으로 일 등이 됐습니다. 유나!
이렇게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한번 도전하게 되었는데 여러분들 저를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한 번쯤은 이렇게 하고 싶고 내 인생에 한 번쯤은 바치고 싶어서 이번 기회로 재수를 더 하게 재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번에 거침없이 제가 용기를 낸 저에게 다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요. 다시 이런 기회가 온다면 저는 다시 한 번 더 저의 선택을 믿고 따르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네, 코리!
네, 서울대 나온 제가 가지 않을까 합니다. 얘를 사 년 후에 서울대 가고 싶다면 재수를 선택하세요. <laughs> 여기서 중간고사 결과 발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네, 이제 여기서 중간고사 결과 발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.